과거 역병이 기승을 부렸을 적 한 약사가 세상의 모든 고통을 뿌리 뽑겠다는 큰 포부를 품었다. 하지만 평범한 인간이 어진 마음과 고명한 의술을 지녔다고 재앙을 당해낼 수 있는 건 아니었다. 의술을 펼치는 동안 가장 가까운 사람마저 하나둘 약사 곁을 떠나게 됐다. 전설에 따르면 시목 협곡의 깊은 산속에는 만병을 치료할 수 있는 약꾼이 살고 있다고 한다. 홀로 산에 오른 약사는 산속에서 힘을 소진한 채 숨만 겨우 붙어있는 백사를 발견했다.
나와 계약을 맺고 공생하자. 내게 사람을 구하는 비법을 가르쳐줄게. 다만 명심해. 이 비법은 널 해치게 될 거야.
약사는 인간을 뛰어넘은 의술로 죽음 앞에서 사람을 구해내며 기적을 일으켰다. 하지만 이별은 또다시 불현듯 찾아왔다. 다만 이번에 세상을 떠난 건 생기를 소진한 약사였다. 결국 약사는 마지막 환자이자 가장 아끼는 제자에게 계약을 전수했다. 그 제자는 자신의 목숨으로 더욱 많은 목숨을 구하기로 결심했다. 그 제자도 그 제자의 제자도 마찬가지였다. 계약을 계승한 후로 난 역대 선조들의 선택과 내가 나아가려는 길을 굳게 믿어왔다. 이 비법으로 한 후배의 가족을 구하기 전까지는 그 아이는 이 비법이 독주로 갈증을 푸는 행위이자 천리에 어긋나는 사술이라며 내게 더는 생기를 소모하지 말라 애원했다. 가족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 다른 가족을 희생하고 싶지 않다면서. 그제서야 난 떠올랐다. 사부님이 돌아가셨을 때 내가 느낀 고통이 병상 앞에 가족과 다를 게 무엇인가. 그 계약 때문에 일찍 떠나간 목숨 또한 구할 가치가 있는 목숨이 아니던가.
이 계약은 과연 우리에게 약이었을까, 독이었을까? 내 남은 시간으로는 그 답을 찾기에 역부족일 듯하다. 난 그 질문을 장생과 함께 네게 맡길 생각이다. 부디 이 난관을 해결할 처방전을 찾길 바란다.
내가 아무리 매번 충고하고 회복시켜줘도 이 결말을 바꿀 순 없었어. 넌 답을 찾은 거야?
내가 계약을 포기하고 너와 공생할 사람도 없어지면 넌 어떨 것 같아?
음, 아마 약군산으로 돌아가 남은 시간 한숨 푹 자지 않을까? 그리고 옛 친구들과 네 시조들을 만나러 가겠지.
그럼 고민할 필요 없겠네. 눈앞에 구해야 할 목숨이 있고 난 구할 방법을 알고 있는데 구하지 않을 이유가 있겠어?
아, 또 같은 답이구나. 됐어, 눈 감아. 앞으로 몇 명이나 더 이 계약을 거쳐가려나.
아니, 마지막 계약자는 내가 될 거야.